누가 네 아버님이고? 어? 새끼야, 네 똑바로 살아.
잠겼나요?
잠겼잖아요. 아, 뭐 하는 거야 이거.
채무자 전두환은 채권자에게 지불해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으므로 채무자로서의 책임을 이행하지 않음. 헌법 제496, 497 조항에 근거 채무자의 의사나 저항을 무시, 배제하고 진행할 수 있다. 한 술이라도 드세요. 내일 병원 가는 날이잖아요. 약도 좀 먹고. 이러다 또 쓰러지면 나만 고생하잖아. 내일 또 의사가 한 소리 하겠네. 다 치웠어요. 엄마 살아있을 땐 또 뭐 얼마나 잘했다고. 미안한데 혹시 돈 좀 꿔줄 수 있냐? 아이고, 말 좀 마라. 며칠째 한 마리도 못했다. 술? 라면 살 돈도 없고 뭐 팔자 죽게 술 타령이야. 에이, 그래. <laughs> 오늘은 안 됩니다. 에이. 어. 야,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. 어.